이거 아시나요? 아마 모를 수도. 바다거북은 2억 년 동안 지구를 누빈 해양 생물이에요. 놀랍게도 이들은 자기장으로 길을 찾는 능력이 있어요. 나침반 없이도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한다니 신기하죠? 미국 국립과학원 연구에 따르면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. 바다거북은 특정 자기장 서명을 기억한대요. 이 정보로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죠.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해 알을 낳는 장소로 돌아와요. 정확한 자기장 서명을 기억하기 때문이죠. 이 능력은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온 결과랍니다. 자기장 감지 능력은 시각 후각보다 훨씬 강력해요. 탁 트인 바다에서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거든요. 거북이의 생존에 필수적인 능력이라 할 수 있어요. 새들도 자기장을 이용해 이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. 하지만 바다 거북만큼 정확하진 않다고 해요. 바다 환경이 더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일까요? 인간은 자기장을 거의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워요. 하지만 기술 발전으로 간접적인 이해는 가능하죠. GPS, 나침반 등이 그 예시라고 할 수 있어요. 바다 거북의 자기장 감지 능력은 여전히 연구 중이에요. 어떻게 자기장을 감지하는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죠. 미래 기술 발전에 영감을 줄 가능성이 높아요. 2억 년 생존 비결은 단순한 행운이 아닐 거예요. 자기장 감지 능력은 경이로운 생존 전략이죠. 우리도 자연의 지혜에서 배워야 하지 않을까요?